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당진 시내 신평면 혹시 아시나요? 신평면. 저희가 서해안 고속도로 타고 가면 송악 IC에서 바로 빠져나오자마자 옛날에 서해안 고속도로가 없을 때는 주로 이 길로 모든 차들이 안면도 이렇게 갔습니다. 서해 바닷가를 갔는데 서울에서 여기가 신평면 시내입니다. 지금 신평면 시내 인근에 집 지을 수 있는 땅들이 뭐 25만원, 30만원 이렇게 가는데 평당 13만원에 반값에 나와서 제가 긴급하게 지금 촬영으로 왔습니다. 여기 신평면 시내입니다. 신평면 시내. 여기가 제가 신평면 시내를 왜 보여드리냐면 면 단위 당진 시내 신평면 면 소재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어마어마하게 이렇게 뭐 도시, 대도시라고 할 만큼 도시화가 됐습니다. 제가 깜짝 놀라서 신평면 시내를 제가 한번 이렇게 쫙 보여드립니다. 당진시도 있고 그 다음에 합덕읍도 있고 당진 시내 신평면이 왜 저희가 이렇게 따로 이렇게 보여드리냐면 신평면이 옛날에 서해안 고속도로 없을 때 모든 차들이 삽교천을 건너서 바로 이 도로를 지나갔습니다. 바로 이 도로를 지나갔죠. 이 도로가 옛날엔 서해안 고속도로 없을 때는 여기가 주도로였습니다. 주도로였기 때문에 여기가 도시가 형성됐습니다. 도시가. 한번 가볼까요? 신평면 시내 쪽이 절대 무시할 수 없는 대도시입니다. 대도시. 바닥이 뭐 크다고 볼 수는 없겠지만 면 단위에 읍이 아닙니다. 이게 신평면인데 면 단위에 이렇게 신도시처럼 아파트 밀집이 되어 있습니다. 저도 가서 많이 놀랐습니다. 많이 놀랐는데 이렇게 정말 번화한 거리입니다. 번화한 거리. 완전 신도시입니다. 신도시. 보십시오. 우리 뭐 서울이나 <laughs> 김포 같은데 못지않게 굉장한 신도시입니다. 자, 여기 신평면에서 신평읍이라고 해야 할 정도로 신평읍 시내라고 해야 할 정도로 신평읍 시내입니다. 시내, 신평면 시내. 당진시 신평면 시내에서 한 차로 한 4, 5분 거리에 있는 저희 땅인데 평당 13만원짜리 관리지역, 농림지역이 아닙니다. 건물을 지을 수 있는 땅, 창고도 지을 수 있고 점포도 지을 수 있고, 물론 주택 다 지을 수 있죠. 시골집, 전원주택, 뭐 캠핑장 다 할 수 있는 땅입니다. 생산관리지역입니다. 846평이 반값에 보통 25만원도 부르고 30만원도 부르는 사람도 있어요. 그런데 그 매물로 13만원, 13만원 나왔습니다. 846평. 846평에 13만원이면은 1억 1천만 원 정도 되죠. 대출 6천만 원 있어요. 본인도 5천만 원 살 수가 있습니다. 여기가 신평면 시내입니다. 시내. 시내에서 차로 쭉 제가 가볼 수도 있어요. 차로 지금 한번 달려볼까요? 그쪽으로 달려보면 여기서 차로 3분 거리니까 갈 수가 있지만, 지금 이렇게 바로 하늘로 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가면 바로 그 땅으로 갑니다. 바로 그 땅으로 갑니다. 자, 지금 그 땅으로 가요. 갑니다. 금방 예각이죠? 금방 논두렁이 나오죠? 자, 당진의 좋은 점이 조금만 가면 금방 논두렁이라는 겁니다. 자, 다 왔습니다. 다 왔습니다. 자, 유성으로 보겠습니다. 유성으로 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유성으로 보는 이유는 하늘에서 보고 있습니다. 하늘에서. 자, 저희 땅이 여긴데요. 저희가 지금 평당 13만원짜리 생산관리지역, 건물 지을 수 있는 땅이죠. 농림지역 아닙니다. 25만원 이하가 없는데 평당 13만원 나왔어요. 여기 밑에 쪽으로 합덕역이 있어요. 합덕 시내가 있어요. 합덕 시내. 지하철 합덕역 곧 개통되죠. 자, 이쪽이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자, 저희 땅 여기고, 신평면 시내가 여기입니다. 신평면 시내가. 자, 신평면 시내가 여기입니다. 저희 땅 여기입니다. 저희 땅 여기입니다. 신평면 시내에서 차로 한 3분 거리입니다. 신평면 시내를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신평면 시내입니다. 신평면 시내. 신평시장. 신평시장 있고, 신평면사무소, 하나의원, 이렇게 신평면 시내가 이쪽에 형성되어 있는데, 바로 그냥 아까 대단지 아파트가 여기 있습니다. 대단지 아파트가. 많이 놀랬죠, 제가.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농협 있고, 바로 여기서 차로 조금만 가면은, 저희 땅이 바로 밑에 있습니다. 저희 땅 여기 있습니다.
그 신평면 시내 바로 인근 땅이고, 옛날에는 합덕읍보다도 여기가 훨씬 더 번화가 있습니다. 합덕 훨씬 번화가 있는데 지금은 여기 밑으로 합덕읍이 이제 많이 커졌죠. 합덕읍이, 자, 여기 밑에 쪽으로 합덕읍이 이쪽으로 생겼습니다. 합덕읍. 자, 여기가 합덕읍입니다. 합덕읍. 합덕읍이고, 지하철 합덕역 이쪽으로 생깁니다. 지하철 합덕역이 이쪽으로 생깁니다. 곧 개통합니다. 1년 내에 개통합니다. 그래서 평당 13만 원이면 제가 봐도 뭐 거저인 것 같은 느낌을 받아서 제가 지금 방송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게 사실 경매지 쪽 NPL 물건이에요. 그래서 원래는 이게 846평이 아니라 두 배, 1691평이었어요. 1691평인데 반만 팝니다. 너무 급한 나머지 반만 팔기로 했습니다. 땅입니다. 원래 자, 서해안고속도로가 이게 서해안고속도로죠. 자, 이게 서해안고속도로입니다. 서해대교죠. 서해대교. 서해안고속도로 서해대교입니다. 원래 이 서해안고속도로가 없었죠. 옛날에는. 옛날에 없었는데, 이 도로가, 이 고속도로가 없어가지고 옛날에는 이 도로로 다녔습니다. 이 도로로. 이 도로로. 삽교천 방조제. 그래서 삽교천 방조제를 통해서 삽교천 시외버스 터미널을 통해서, 자, 신평면사무소 통해서 이렇게 서해안 갔습니다. 이렇게. 이게 주도로였습니다. 주도로. 그래서 신평면 시내가 굉장히 큰 도시가 된 거죠. 여기 세한대학교인데, 세한대학교. 여기 대학교가 하나 있네요. 세한대학교, 세한대학교, 세한대학교. 자, 저희 땅은 이제 신평면에서, 신평면 소재에서 바로 이 땅입니다. 그리고 저희 땅은 신평면이 아니고 우강면. 자, 우리 지하철역이 합덕역이 아니라 우강면하고, 지하철 합덕역이 합덕면에 있는 게 아니라, 합덕읍에 있는 게 아니라 우강면하고 합덕읍하고 딱 그 경계선에 있어요. 지하철역이. 자, 이 지하철역이 지금 여기 생기는 지하철역이 이쪽으로, 이게 지하철역인데 이쪽으로는 우강면이고 이쪽으로는 합덕읍입니다. 합덕읍하고 우강면 중간 정도에 딱 지하철역이 들었습니다. 합덕 우강지구로 하죠. 합덕 우강지구. 합덕 우강면이에요. 우강면. 네, 우강면 지구로 하죠. 저희 땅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 입지가 너무나 좋지 않나요? 입지가 너무나 좋고, 저희 땅 오른쪽으로 바로 이게 삽교 호수입니다. 삽교 호수. 삽교천. 삽교 호수입니다. 낚시터. 낚시장이 너무나 좋은. 낚시꾼들, 뭐 여기 이쪽 방죽에 낚시꾼들이 엄청나게 많이 있죠. 저희 땅입니다.
자, 저희 땅으로 한번 가볼까요? 저희 땅으로 입구로 가볼까요? 입구로. 자, 저희 땅 입구로 가봅니다. 저희 땅 입구에 이렇게 민가가 있어요. 민가가 있고, 저희 땅 입구입니다. 여기가. 저희 땅 입구에 민가가 있고, 이게 지금 촬영이 좀, 봄에 된 거네요. 봄에. 네, 봄에 된 거고, 민가가 있고, 저희 땅으로 가봅니다. 저희 땅으로 들어갑니다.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희 땅으로. 자, 이 도로 타고 가다가 오른쪽 우회전하면은 저희 땅이 나오죠. 우회전하면. 자, 우회전해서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들어갑니다. <laughs> 자, 이쯤 됩니다. 이쯤. 자, 이쯤에 이쯤. 예, 딱 언뜻 보면은 절대농지 같은데, 여기는 절대농지가 아닙니다. 농림지역이 아니고, 이 인근으로 개발 계획이 있어서, 농림지역이 해제가 돼가지고 생산관리지역이 됐어요. 건물 지을 수 있는 땅입니다. 건물 지을 수 있는 땅입니다. 자, 이 땅인데, 언뜻 보면은 농림지역 절대농지 아닌가 의심할 수가 있는데 절대 아닙니다. 예, 지금 보여드릴까요? 생산관리지역입니다. 자, 화면 보여드립니다. 이 땅입니다. 이 땅. 이 땅인데, 생산관리지역. 생산관리지역이에요. 생산관리지역. 생산관리지역입니다. 생산관리지역. 정확히 생산관리지역입니다. 해제가 됐어요. 여기 우측은 아직까지는 농림지역이에요. 녹색은 농림지역이고, 이쪽은 저희 땅입니다. 땅 모습이에요. 땅 모습. 땅 모습입니다. 원래 이게 한 필지 1691평인데, 이 위에 네모진 부분만 846평만 13만원에 팔기로 했습니다. 13만원. 주변이 25만원 이하는 아예 없습니다. 절대농지도 14만원씩입니다. 절대농지 아니에요, 근데. 절대농지 아닙니다. 긴급한 반값 매물에서 촬영으로 이렇게 긴급하게 왔습니다. 땅 모습을 한번 볼까요? 땅 모습 보겠습니다. 지금 이 땅이에요. 이 땅입니다. 이 땅. 자, 바로 이 땅입니다. 바로 이 땅. 바로 이 땅입니다. 바로 이 땅. 자, 원래 이렇게 한 필지였는데, 이렇게 보기 좋은 면만 잘라서 직사각형 비슷하죠. 이 면만 저희가 846평 13만원에 매매하기로 했습니다. 농림지역보다 싸게 생산관리지역에도 불구하고 급매물로 저희가 방송하고 있습니다. 이 땅입니다. 이 땅입니다. 자, 정확한 지적도죠. 이 땅입니다.
깨끗한 땅입니다, 이거. 자, 이쪽 녹색은 농림지역입니다. 농림지역. 생산관리지역입니다. 자, 생산관리 색깔이 연한 바다 색깔이죠. 연한 바다 색깔. 자, 계획관리, 생산관리, 관리지역은 연한 바다 색깔이고, 농림지역은 녹색입니다. 색깔만 봐도 압니다. 자, 주거지역은 노란색입니다. 상업지역은 빨간색이에요. 빨간색. 공업지역은 보라색. 색깔만 봐도 알아요. 색깔만. 네, 색깔도 알아야 돼요. 올려볼까요? 네, 정확하게 생산관리지역으로 나와 있습니다. 생산관리지역. 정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더 크게 볼까요? 크게 보겠습니다. 이 땅입니다. 이 땅. 이 땅입니다. 자, 색깔 딱 나와 있죠. 그래서 이쪽이 원래 이쪽도 농림지역이었어요. 이쪽도 농림지역이었는데, 이쪽에 개발 계획을 하기 위해서 생산관리지역으로 해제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원래 이랬어요. 원래 이랬습니다. 주인이 모르고 있나? 원래 녹색이었습니다. 농림지역이었습니다. 근데 생산관리지역으로 딱 지켜 나오네요. 생산관리지역입니다. 생산관리지역. 25만원 이하 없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도 25만원 방송한 적이 있어요. 작년에. 네. 자, 그때 생각하면, 근데 지금 13만원 가지고 누가 알았습니까? 13만원. 기가 막힙니다. 믿기 어려운, 초저가입니다. 초저가. 합덕역이 개통이 되면은 이런 땅들은 40만원 이상 바로 가죠. 25만원 이하도 없으니까, 이쪽 땅에 보시면, 자, 땅을 볼까요? 저희 땅인데, 이 도로변으로 뭐 약간의 주거지 형성되어 있고, 이쪽에 하천이 있습니다. 삽교천, 하천이 크게 있어요. 삽교천. 바닷가 가까워요. 오른쪽으로 쭉 가면은 삽교호가 있어요. 삽교호. 지금 이렇게 저희 땅이고, 이게 호수죠. 호수. 바로 가면은, 삽교호입니다. 삽교호. 호수에 호수. 삽교호. 그러니까 강가 옆이는 강가 옆에, 강가 옆입니다. 어마어마한 큰 강이, 한강은 여기 <laughs> 못 따라오죠. 한강이 10배가 큰 강이니까, 이게. 네, 여기 낚시터입니다. 정말 유명한 낚시터라고 합니다. 낚시 실컷 하시면 되겠습니다. 야, 하천, 하천. 저희 땅, 저희 땅입니다.
네, 이건 공지도예요. 이건 뭐 제가 만든 게 아니고 국토부 들어가시면 이 사이트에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서 볼까요? 이쪽에 개발계획이 있어서 원래는 여기도 녹색이었죠. 농림지역이었죠. 농림지역 해제시켜줬습니다. 자, 농림지역이 뺑 둘러싸여 있어요. 농림지역이 뺑 둘러싸여 있습니다. 근데 여기만 딱 해제됐네. 네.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 네, 저희는 이제 색깔만 보면 좀 민감한데요. 색깔만 봐도 저희는 아는데, 딱 해제가 됐어요. 네, 뭔가 큰 계획이 있습니다. 네, 어떤 대박 예감, 대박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어떤 흥분된, <laughs> 보세요. 원래는 여기도 녹색이었던 뜻이죠. 녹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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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색이었는데, 이쪽만 쫙 잘라서 관리적으로 만들었습니다. 다 이유가 있습니다. 네, 이유가 있으니까요. 좀 깊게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게요, 주도로거든요. 이게 주도로입니다. 이게 주도로예요. 이게 주도로입니다. 이게 삽교 방조제에서 넘어오는 주도로예요. 이게. 예, 삽교, 아이고, 예, 삽교 방조제 넘어오는 주도로죠. 삽교천에서 넘어오는 주도로입니다. 자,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이 너무 깊이 들어가는 것도 혹시나 또 이거 뭐 너무 깊이 들어가는 것도, 네, 좀 그게 이 정도 하겠습니다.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이렇게 딱 나오면 나오죠. 뭐 이거 저희 하도 많이 해봐서 저희 잘하는데 이거 볼 줄 아시면 도움 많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한번 읽어봐 드리겠습니다. 읽어봐 드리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거 읽어봐 드리겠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신평면 시내 도시지역 차로 한 3분 정도 걸립니다. 시골 집터. 시세 50% 긴급 처분입니다. 사실 이게 NPL 물건이에요. 은행 부실채권 매물인데 주인이 서울분인데 왔다 갔다 하시다가 좀 힘들어서 반틈만 판다고 합니다. 반틈만. 원래 1691평이에요. 그래서 반틈만 아까 좋은 부분으로 이 윗부분으로 이 부분으로 판다고 합니다. 이 부분으로 판다고 합니다. 평당 13만원, 주변 25만원 이상, 시골집, 전원주택, 주말농장, 텃밭 용도죠. 다 가능합니다. 저거. 농림지역 아니에요. 다시 말씀드리면 농림지역 아니고 또다시 한번 써드리겠습니다. 또 혹시 오해, 농림지역 아니에요. 농림지역 아닙니다. 관리지역입니다.
절대농지 값보다도 싸게 팔고 있습니다. 자, 충남 당진시 우강면 부장리 이름이 부장리예요. 아, 동네 이름이. 당진시 신평 시내 인근 합동역 개통하시면 집값 급등하리라고 제가 예상하고요. 합동역이 사실 3년 전부터 내년 개통한다, 내년 개통한다, 지금 3번 연장이에요. 3번 연장. 네, 그래서 지금 아직 개통 안 했어요. 곧 합니다. 면적이 846평, 원래는 1691평이었습니다. 생산관리지역입니다. 관리지역, 관리지역. 창고도 지을 수 있고, 주택도 지을 수 있고, 점포도 지을 수 있고, 캠핑장도 할 수 있고, 바로 건축이 가능한 땅이죠. 근생 4층도 지을 수 있고, 근데 저기 카페 자리는, 근데 근생 자리는 아니에요. 저기 뭐 점포 지을 만한 터는 아닙니다. 나중 이야기, 나중. 점포는 지을 수 있어요. 용도상 점포는 지을 수 있는데, 지으려면 지으세요. 나중에 주택, 뭐 시골집이든 농가주택, 전원주택이든지 다 펜션도 가능하고, 게스트하우스 가능하고, 창고도 됩니다. 자, 펜션이 뭡니까? 농막이, 아니, 우리 민박집이란 게요. 무슨 허가사항이 아니라, 펜션 민박집 비슷한 말인데, 똑같은 말인데, 그 시골 사람이 6개월 이상 그 시골에 거주한 사람이 자기 본인 주택에다가, 그냥 민박집 차릴 수가 있어요. 그게 펜션이에요. 그러니까 무슨 그 허가지역이 아니라 그 요건이 6개월 이상 거주한 사람이, 내가 여기 민박집으로 사용하겠다 신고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주택이 당연히 현재 주민은 민박집 할 수 있는 거예요. 펜션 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네, 그런 뜻입니다. 뭐 특별한 거 아닙니다. 자, 매매 금액이 주변 관리지역 토지가 25만 원 이상입니다. 평당 13만 원. 완전히 반값 이하 반값으로 나왔죠. 급한 사정으로 25만 원 이상인데 평당 13만 원, 846평 총 1억 1천만 원의 급처분. 대출은 현재 6천만 원 있어요. 있기 때문에 5천만 원 정도로 살 수가 있습니다. 5천만 원 살 수가 있습니다. 농취증 문제인데요. 농업취득 자격 증명이라고 하는데, 그 시간이 요즘은 걸리고 그러는데, 허가지역은 아니기 때문에 반드시 나옵니다. 반드시 나오는데 저희가 요즘에 좀 도움을 받아서, 어떻게든 저희가 의뢰를 해서 도와드립니다. 그건 왜 크게 문제 삼지 않으셔도 됩니다. 허가지역이면 토지에서 30km 이내인 사람만 살 수가 있죠. 근데 지금 아직은 그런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답변을 농사 진다고 하시면 좀, 뭐 서울 사람이 이거 사면서 농사 진다고 하시면 좀 어울이 안 맞고, 주말 농장으로 가수나무 심어서 무슨 저런 생활을 해보고 싶다. 한번 이렇게 가수나무 심어서 운영한다고 하시고, 실제 가수나무 심으시면 됩니다. 심으시면 돼요. 그거 별거 아니에요. 호두나무는요, 5평 한 나무, 5평 하나 심는 거예요. 5평 하나. 500평이면요, 100그루 심는 거예요. 100그루. 혼자 다 심을 수 있어요. 자, 1000평이면 200그루 심는 거, 200그루 혼자 다 심을 수 있어요. 3시간이면 다 심습니다. 3시간. 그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렇게 해서 주말 농장 하시고 캠핑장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시면 될 걸 갖다가, 뭐, 너무 방치하면 누구한테 임대를 준다든가, 임대 주시면 안 돼요. 임대 주지 마십시오. 자, 지금 제가 아까 봤고요. 주변 상황을 다시 한번 볼까요? 다시 한번 제가 큰 지도를 보겠습니다. 저희 땅입니다. 저희 땅. 여기 세한대학교 있습니다. 세한대학교. 조금 더 큰 지도를 보겠습니다. 자, 신평면 시내. 삽교천. 이게 삽교천 방조제. 삽교. 삽다리. 네, 삽다리 방조제. 자, 삽다리 옆에 아산시 인주면이 있어요. 아산시 인주면. 아산시 인주면. 그 삽교라는 지명이요, 아마 아산시 인주면 쪽으로 가까운 것 같아요. 삽교. 삽교호. 저희 땅이 삽교호 바로 옆에 있어요. 삽교호. 삽교호 바로 옆에 있어요. 신평면 시내 옆입니다. 옛날에 이쪽이 주도로였어요. 옛날에 이쪽이 이 도로가 주도로였습니다. 서해안고속도로 뚫리기 전에는요, 이 도로가 주도로였습니다. 자, 한번 위로 올라가 볼까요? 여기 이제 서해안고속도로가 뚫렸습니다. 서해안고속도로가 서해안 송악 IC에서 타고 쭉 내려와서, 바로 여기 윤정 IC인가요? 여기서 저희 땅으로 들어옵니다. 신평면에서. 그리고 이쪽에 합덕읍 있고, 아까 제가 지하철역 보여드렸죠. 여기 지하철역입니다. 지하철역. 자, 지하철역이 저희가 우강면이라고 했죠. 우강면. 이쪽이 우강면, 이쪽이 합덕읍입니다. 합덕읍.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충분히 설명드렸고요. 오늘은 한마디로 말해서 이쪽 합덕역이 이제 개통을 앞두고 있습니다. 작년에도 제가 이 말, <laughs> 그냥 이 말 했는데 개통이 빨리 안 되네요. 이쪽 앞에 땅들이요, 절대농지, 농림지에도 불구하고 100만 원이 넘어요. 진짜 100만 원 넘습니다, 이쪽에.
가보시면 알겠지만, 그런데 저희 땅은 농림지역이 아니고 건물 지을 수 있는 땅임에도 불구하고, 인근임에도 불구하고 어마어마하게 싸게 나왔습니다. 반값에 나왔으니까요. 좀 관심 있으신 분은 제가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만남의 장소를 여기 교회 앞에서 만나겠습니다. 교회 앞에서. 저희 땅 앞으로 교회가 있어요. 교회. 부장리. 저희가 당진시 우강면 부장리거든요. 부장리거든요. 부장리 교회가 있어요. 여기서 만나서 걸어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서 만나서. 부장리 앞에서, 부장리 교회에서 내일 오후 1시에, 여기가 교회예요. 교회. 교회에서 만나서, 교회에서, 여기 앞에서 만나서, 내일 오후 1시입니다. 여기서 만나서 제가 서류 다 들고 갑니다. 그 다음에 이쪽으로 좀 걸어가면 저희 땅 여기입니다. 저희 땅 여기에요. 저희 땅 여기니까 내일 1시에 만나서 땅을 저희가 현장 임장을 도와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계약도 바로 가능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놓치기 아까운 땅입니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쪽만, 자, 다시 말씀드릴까요? 대박 기운이 있다는 거. 색깔이, 이쪽만 색깔이, 관리적으로 해제가 되었습니다. 다 농림지역이에요. 다 농림지역입니다. 이쪽 매물 없습니다. 이쪽에 매물이 없습니다. 매물 없어요. 자, 그러면은 아까 처음에 봤던 신평면 시내, 여기 한번 시내 다시 가볼까요? 저희 땅보다도 신평면 시내 한번 가볼까요? 다시 한번 신평면 시내를, 아파트 여기 좋더라고. 너무 좋아서 제가 여기 당진 갈 때마다 여기를 들러요. 이쪽이 카페나 맛집 많아요. 이쪽이. 카페 맛집 많고 살만한 도시예요. 여기가. 여기 정착하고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여기 오면서 여기 살고 싶더라고요. 저기 살기 좀 좋네요. 저 여기 저는 이런 걸 좋아하거든요. 중소도시, 큰 도시보다는 중소도시, 있을 건 다 있는 중소도시, 돈만 있으면 살만한 동네. 여기 돈만 있으면 살만한 동네예요. 그래서 이런 허름한 집 한 채 사서, 아니면 거기 집을 짓던가, 생활하고 싶은 그런 곳이더라고요.
여기 저 당진 갈 때마다 여기 들립니다. 그리고 서해안대교가 막힐 때가 있어요. 막히면 굉장히 막히는데, 그럴 땐 제가 삽교천으로 돌아서 이 도로로 갑니다. 이 도로가 안 막혀요. 안 막힙니다. 그런 곳입니다. 그냥 저기 아파트 신도시가 있고 이쪽에는 또 구도시가 있고 촌락 있고 뭐 그렇습니다. 저희 땅 여기서 차로 한 3, 4분 거리예요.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주소는 방송 중이라도 방송 끝나고 나서라도 바로 주소 궁금하시면 문자로 주세요. 전화하시면 AR에서 넘어갑니다. 문자 주시면 바로 제가 주소 찍어드리고 그 밑에 내일 현장 임장 시간까지 찍어드립니다. 내일 오후 1시로 얼마나 제가 하겠습니다. 거의 100% 1시에 내일 거기 가겠습니다. 아까 교회 앞으로. 그럼 방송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자, 오늘도 저희 방송을 통해서 도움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방송 마치겠습니다. 네, 문자 주십시오. 네, 바로 연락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